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번 시간에 할 공부는 한자 해서 구성궁예천명, 반드시 필자, 고칠 개자, 그 다음에 지을 짝자, 어조사 어자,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한 여덟 글자 정도 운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조금, 자, 반드시 필자입니다. 반드시 필자는 여기 나온 요거죠. 제일 먼저 사선을 먼저 합니다. 여기서 전획입니다. 세워서 방향전환하시고 사선으로 작은 점을 이렇게 찍으시고 이것도 방향전환하면서 중봉으로 내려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강하게 꽂아서 방향전환해서 위로 올라가고 이 점도 이 각도죠. 사선으로 여기서 이렇게 나갑니다. 한자의 축소판에 하나, 둘, 셋 서가지고 가운데로 나갑니다. 반드시 필자입니다. 그 다음 고칠 개자요. <clears throat> 고칠 개자는 요겁니다. 이렇게 보이겠죠? 고칠 개자. <clears throat> 가로로 두 자씩 해보겠습니다.
수키다.
다시 세워서 그대로 엎으세요.
수키는 5kg 그리고 엄청 커. 그리고 걔는 남자라 이런 얘기는 무조건 키 큰 남자가 그러다 보니까 희동이는 이뻐.
여기서도 방향 전환하면서 올라가야 됩니다.
원래 이쁜 아가씨 같아. 근데 너 싸우면은 키한테 진짜
여기서 세우고
키가 엄청 커. 어떻게?
방향 바꾸어서 올라갑니다.
안 가? 또 오라 그럴까?
완전히 세워서 붓끝이 모아진 다음에 여기서 타고 내려와서 여기서 다시 세웁니다. 획의 앞부분이죠. 중앙보다 더 앞으로 갑니다.
이것도 사선인데 파임이죠. 이렇게 여기서 방향을 바꾸시고 강하게 꺾어서 다시 세우고 중앙으로 방향전환하면서 파임을 끝냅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지을짝자입니다. 지을짝자 보이시죠? 지을짝자. 지을짝자를 서간체로 훈음을 써보겠습니다. 지을짝, 사선을 내려올 때 붓끝이 모아지면서 방향이 바뀌어야 됩니다. 치고 올라가서 다시 세우고 끝을 모으면서 끝냅니다. 여기서도 세우고 모으고 모으고 내려가고 쳐서 올리시고, 이때 붓털은 탄탄하게 완전히 여기서 회봉할 때 모아져야 됩니다. 송곳처럼. <clears throat> 지을적자요. 그 다음에는 어조사어자입니다. 어조사어자. 여기 들어가듯이 좀 둥근 맛이 있어야 됩니다. 세우고 다시 세우면서 중봉을 완전히 붓끝이 중앙으로 오도록 방향전환 하신 다음에 내려와야 됩니다. 돈필로 S자로 붓이 완전히 휘어졌죠? 돈필로 나와야 됩니다. 칼고리. 그래서 붓끝이 여기서 모아집니다. 그때 요 끝에서 그리고 이 획 중에서 가장 가는 획이죠. 그러면서 서가면서 중봉으로 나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세우고 이것도 사선입니다. 치고 올라가서 여기서 면이 바뀌면서 180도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. 하나 둘 셋 쓰고 하나 둘 셋 완전히 중앙에서 붓끝이 이렇게 모아져야 됩니다. 쭉 펴져야 돼, 붓이. 점을 찍고 난 다음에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페이지로 갑니다. 운필은 그 전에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간략하게 하겠습니다. 자, 이 시자입니다. 이렇게도 전에 쓴 자가 보이겠죠? 올리는 게 나을까요? 손이 가려서 쓸 때 손이 가려지네요. 이렇게 약간 가려지죠? 영상 올리기가 참 어렵습니다. 촬영해주는 사람이 따로 있으면 좋은데 <clears throat> 이 시자입니다. 서간체로 이, 시, <clears throat> 사선으로 수평이 아니고 올라갑니다. 정중앙에서 약간 왼쪽으로.
이 시자입니다. 그 다음에 쪼갤 착자입니다. 많이 보시기 어려운 글자인데 쪼갤 착자, 서간체 참고하시고 <clears throat>
똥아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
여기서 이쪽부터 하시고 왼쪽부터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여기까지 내립니다. 펼쳐서 다시 모으면서 내려오시고 여기서 세우고 탄탄하게 내려와야 됩니다. 탄탄하게 분필로 갈고리죠. <clears throat> 두 글자만 더 하겠습니다. 색일조자, 색일조. 휘어졌을 때에는 굉장한 강력한 붓이 굉장히 강하게 나가야 됩니다. 그냥 힘 빼고 방향만 휘 돌리는 것이 아니고 강한 운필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휜 획이 나와야 됩니다. 갈고리.
점이 세 개가 방향이 전부 바뀝니다. 세우고 모으고 세우고 모으면서 이렇게 쓸지 말고 점이 모아져야 됩니다. 이렇게 힘 빼고 펼쳐서 다시 모으면서 와야 됩니다.
이동아, 이동 들려.
그 다음에 여기도 방향이 바뀌었죠. 이렇게 수직, 수평, 사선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나갑니다. 여기서 힘 빼고 완전히 취받아서 바닥으로 찔러서 엎어서 다시 세워가면서 붓끝이 모아져서 내려가야 됩니다. 색일조자 그렇게 하고 나도 붓은 항상 이렇게 붓끝이 탁탁 모아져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하위자 잘 보이시나요? 가만히 있어요. 이게 너무 이쪽으로 왔네요. 좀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요. 가야 되겠죠? 이렇게 모아지면서 갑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는 독사꼬리처럼, 쥐꼬리처럼 마무리가 돼야 돼요. 칙칙 직봉으로 쓰다듬지 마시고 항상 꼿꼿하게 강철처럼 붓이 탄탄한 상태로 이렇게 돈필로 또 올라가야 되고, 여기서도 이렇게 면이 바뀌면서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점이 다 다릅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6글자, 8글자가 되겠네요. 색일조 하위, 이시, 쪼갤착, 지을짝, 어조사어, 반드시 필, 고칠게. 이렇게 8글자를 오늘 한번 써봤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